안녕하세요. 슈콩 유근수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잘 지내셨죠? 추석도 잘 보내셨나요? <clears throat> 그동안 저희가 66페이지까지 했는데요. 오늘은 67페이지부터 B코드를 추가한, 그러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ADE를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ADE 제외한 B코드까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ADE를 이제 좀 더 재밌는 버전을 한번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예를 들어서 오픈 코드라고 하는데 이런 거죠. A 코드를 이제 1번, 6번, 4번에 A가 있을 땐 이제 요거가 되죠. 이게 A죠? 근데 우리가 <clears throat> 이게 A일 때 D는 이제 이거가 되죠. E는 더 가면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A 보통 손가락 3개가 한 풀에 들어가기 어렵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이 약지로 3개를 한꺼번에 이렇게 누릅니다. 네, 근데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1, 2번 줄을 이제 개방해도 되는 거죠. 이제 미국이 요번에 애플 아이폰 6를 발표하면서 이제 유튜브 밴드가 함께 했잖아요. 거기서 보면은 그분들이 많이 쓰는 그 오픈 코드 계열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 1, 2번 줄을 개방하는 겁니다. 개방하는 이유는 요 C와 B가 A major key, A major key에서 이 나올 수 있는 완전 5도 또는 완전 4도 화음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계속 1, 2번 줄을 계속 올려주고 있으면 A 코드 완전히 다 막아서 이렇게 잡는 게 아닐지라도 되게 괜찮은 소리가 들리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D 코드는 이건데 D 코드도 1, 2번 줄을 개방하려면 6번 줄은 무시하고요. 5번 줄 잡고 이렇게 나머지 손가락 끝에 두 개로 4번과 3번만 누르면 되겠죠? 그렇죠? 그럼 E는 얘가 되겠죠? 두 칸 가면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 갖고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자, 이렇게 16비트로 해볼까요? 그렇죠? B 코드, E 코드. 지난 바다 잔잔해져 오면 그대 오시려나 돌아가던 남자 어느 번째도 그것도 아름답지만 그대만을 기다리 내 사랑 기다리 그대만 기다리리 사랑 기다리. 뭐 이렇게 플레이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A 코드, D 코드, E 코드를 섞어서 하는 거죠. 제가 좀 다른 percussive 스타일로 해볼까요? 근데 이제 근음이 여겨야 되니까 A를 잡고 이렇게 다 누르는 게 아니라 집게손가락으로 5번 줄만 눌러볼까요? 6번 줄만 눌러볼까요? 그러면 이제 근음 6번이 되니까 1, 2번은 개방된 겁니다. 지금 6, 5, 4, 3만 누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어떤 플레이를 하면 비바람이 치는 밤 잠잠해져 D 코드 오늘 그대 오시려나 바다는 벗어 A 코드 D 코드 E 코드 연가죠?
이렇게 A 코드 갖고 A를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스타일을 16비트 스트로크로 가면 이제 A를 이제 비바람이 치던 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어차피 오픈 코드에 대해 설명할 때 뒤편에 제 얘기하긴 하지만 AD를 이것뿐만 아니라 이런 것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D 코드, E 코드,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이 기존에 알고 있는 AD 말고도 이런 것들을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 major 키 오픈 코드였고요. 많이 써먹어 보시고, 여러 가지 A를 알고 있으면 상당히 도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꼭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약간 진도랑 이렇게 맞게 가는 건 아닌데 연가를 그냥 지나가기가 좀 아까워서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예, 꼭 써먹어 보시고요. 다른 케이스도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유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